한 세월이 흐른 동산마을의 아침은 늘 고요합니다. 특히 제가 오십 년 넘게 살아온 매화길에서는 더 그렇죠. 올해로 일흔여덟 살, 이젠 조용한 아침이 참 고맙게 느껴집니다. 햇살이 레이스 커튼 사이로 스며들고 작은 새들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난간에 모여드는 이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평화롭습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아요. 무릎은 욱신거리고 허리는 자주 말을 안 듣지만 그래도 저는 아직 제 몫은 해내고 있죠. 이 낡은 집에는 제 인생이 다 담겨 있습니다. 여든을 넘기기 전 떠난 남편, 기현 씨가 손수 만든 책장이 거실 한켠에 있고 몇십 년을 고친다면서 결국 그냥 두고 간 삐걱거리는 현관 계단도 여전해요. 아직도 아침마다 화분에 물을 주면서 그 사람한테 말을 겁니다. 남들은 웃겠지만 저는 그게 위안이 되더라고요. 우리 자식들, 민수랑 다은이도 이 집에서 자랐어요. 계단을 오르내리며 다투던 소리, 웃던 소리, 지금도 귀에 생생합니다. 다은이는 한 달에 한 번 얼굴을 비추는데 늘 바쁘고 심부름거리부터 말해요. 민수는 좀 더 자주 오긴 하지만 늘 뭔가를 부탁하러 오죠. 사인, 돈, 뭘 좀 해달라. 항상 갚겠다고는 하지만요. 그나마 손주인 태현이만 목적 없이 찾아옵니다. 이제 대학생이 된 그 아이는 키가 훌쩍 크고 마음도 따뜻해서 저를 진심으로 기억해주는 것 같아요. 태현이만 보면 제가 여전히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매주 수요일엔 블루베리 파이를 굽습니다. 저는 단 걸 잘 못 먹지만 태현이를 위해서라면 괜찮아요. 그날도 마찬가지였죠. 대문 닫히는 소리, 낯익은 걸음걸이 현관을 지나 주방까지 들어오는 태현이를 보자 저는 미리 주전자를 꺼내 들고 웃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방금 구웠단다. 아직 따뜻해. 진짜요? 우와, 할머니 최고예요. 하며 앉자마자 먹기 시작하더군요. 차를 따라주면서 물었어요. 학교는 어때? 수학 과제 얘기, 이름을 기억해준 교수님 이야기, 그리고 시를 좋아한다는 브룩이라는 친구까지. 두 번째 조각을 먹던 태현이가 불쑥 물었어요. 할머니, 금요일에 뭐 입으실 거예요? 금요일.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이요. 삼십오 주년이라면서요. 리버밴드 레스토랑에서 예약했다고 들었는데. 어디선가 갑자기 얼음물 같은 기운이 스며들었습니다. 저는 웃으려 애썼어요. 민수가 나한테는 아무 말도 안 했는걸? 예.
아빠가 데리러 간다고 했었는데. 태현이의 말에 무언가 툭하고 안에서 끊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날 늦게 민수에게 전화가 왔어요. 목소리는 유난히 들떠 있었죠. 엄마, 금요일 저녁은 못할 것 같아요. 다영이가 감기 기운이 있어서 병원에서는 푹 쉬라고 했거든요. 그래? 아이고, 안 됐네. 뭐라도 갖다 줄까? 아니요, 괜찮아요. 그냥 알려드리려고요. 뚝, 그는 제 대답도 듣지 않고 끊어버렸습니다. 수화기 너머 텅 빈 소리가 오래도록 귀에 남았어요. 뭔가 이상했습니다. 저녁이 취소됐다면 왜 미리 말 안 했을까요? 태현이는 왜 아직도 있는 줄 알고 있었을까요? 마음을 가라앉히려 다은이에게 전화했지만 그녀도 왠지 모르게 말을 흐렸습니다. 다영이 감기라며? 감기. 글쎄요. 저도 잘 몰라요. 금요일엔 올 거죠? 응. 뭐, 아마. 그리고는 전화가 뚝, 이상하리만큼 빠르게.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낡은 앨범을 무릎에 놓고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앞니 빠진 채 그림을 들고 웃던 민수, 처음 자전거를 타던 다은이 뒤에서 두 팔 벌리고 있던 기현 씨, 크리스마스 저녁, 생일 파티, 여름 피서? 언제부터일까요? 내가 이들의 중심이 아닌 부담으로만 여겨지게 된 게. 다음 날 저는 장 보러 나갔습니다. 아니, 사실은 마음 좀 정리하러요. 그때 시장에서 마주친 사람이 있었죠. 우리 가족을 오래 지켜봐온 은퇴한 교사이자 이웃이던 마정희 선생님이었습니다. 그 꽃가게에서 다은이랑 같이 아르바이트 하던 마정희 씨가 말을 걸어왔어요. 내일 큰 날이네. 그녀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다은이가 저녁은 쉰다고 하더라고. 결혼 삼십오 주년이면 대단한 거잖아. 저는 눈을 동그랗게 떴죠. 어. 난 취소된 줄 알았는데. 정희 씨는 이상하다는 듯 고개를 갸웃했어요. 아니야. 몇 주 전부터 예약돼 있었어. 리버밴드에 있는 고급 룸으로 말이야. 감사 인사를 하고 천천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음은 무거웠지만 머릿속은 이상하리만큼 또렷했어요. 그렇다면 저녁 식사는 여전히 열리는 거였고 그들은 거짓말을 했던 겁니다. 그냥 깜빡한 정도가 아니었어요.
일부러 저를 빼놓고, 일부러 안심시키고, 일부러 따뜻하게 위하는 척하면서 제가 혼자 집에 앉아 외롭지 않다고 믿게 만들었죠. 울지도 화도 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옷장 앞에 서서 고인의 장례식 이후 한 번도 꺼내지 않았던 네이비 블루색 원피스를 꺼냈어요. 단정하고 소박한 옷, 살이 빠졌지만 아직 맞았고 침대 위에 곱게 펼쳐 두었습니다. 거울을 바라보며 혼잣말했어요. 날 원치 않는 이유가 뭔지 확인하러 가야겠네. 그리고 금요일 저녁이 되었습니다. 하늘엔 잿빛 구름이 드리웠고 동산마을은 평소보다 더 작고 조용해 보였어요. 차 한 잔 들고 창밖을 한참 바라보다가 준비해둔 옷을 입고 립스틱을 살짝 바른 뒤 다섯 시에 택시를 불렀습니다. 운전사는 귀에 이어폰을 꽂고 문신이 많은 젊은 남자였죠. 리버밴드로 가주세요. 그가 눈썹을 치켜 올렸어요. 거긴 꽤 고급인데요. 무슨 특별한 날인가요? 네, 가족 모임입니다. 저는 침착하게 대답했어요. 도착하자 저는 정문 바로 앞이 아닌 조금 떨어진 곳에 내려달라고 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줘요. 레스토랑은 벽돌 외벽에 담쟁이 덩굴이 둘러져 있고 창가에는 조명이 은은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저는 정문 대신 주차장 쪽으로 돌아 걸어갔습니다. 거기서 봤어요. 민수의 은색 차, 다은이의 베이지색 승용차, 그리고 태현이의 낡은 혼다. 전부 다 그곳에 주차돼 있었습니다. 커튼 사이 창문 틈으로 안을 들여다봤습니다. 원형 테이블 하나, 샴페인 잔을 높이 든 민수, 붉은 드레스를 입고 활짝 웃는 다영이, 전혀 아픈 기색은 없었어요. 다은이는 남편 옆에서 웃고 있었고 태현이는 여자친구와 함께 앉아 있었어요. 낯선 얼굴들도 보였죠. 다 모였더군요. 저만 빼고. 가슴속에서 무언가 꽉 조여왔지만 울진 않았습니다. 대신 어깨를 펴고 정문 쪽으로 향했죠. 정문 앞엔 네이비색 조끼를 입은 남성이 서 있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머님. 예약하셨나요? 아니요. 근데 아마 하진 가족 모임이 있을 거예요. 전 민수 하진의 어머니입니다. 그는 잠깐 당황하더니 곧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물론입니다. 안으로 모시겠습니다. 로비 안은 따뜻한 조명과 허브 냄새, 구운 양고기 향으로 가득했어요. 그때 등 뒤에서 누군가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이연자 씨? 뒤돌아보니 리버밴드의 사장인 강준호 씨가 서 있었어요.
아주 어릴 적 우리 집 건너편에 살던 조용한 소년. 책을 자주 빌려가고 파일을 두 번씩 달라던 그 아이였죠. 이젠 수염이 희끗하고 눈가엔 세월이 느껴졌지만 그 따뜻한 눈빛은 여전했어요. 여전히 그대로시네요. 아니요. 저도 많이 변했죠. 제 가족도 마찬가지예요. 설마 초대받지 못하신 건가요? 아니요. 거짓말을 듣고 안 오도록 유도당했어요. 그는 잠시 조용하더니 팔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그럼 같이 가시죠. 오래 기다리게 하지 맙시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고 그의 팔을 잡았습니다. 우리는 조용히 연회장 문을 열고 들어섰죠. 그 순간 방 안에 퍼지던 웃음소리가 사그라졌고 포크와 나이프가 멈췄으며 대화는 뚝 끊겼습니다. 저는 곧장 원형 테이블로 향했습니다. 민수는 건배사를 막 마친 참이었고 제가 들어서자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다영이의 미소는 사라졌고 다은이는 손에 들고 있던 와인잔이 살짝 떨렸습니다. 가장 먼저 일어난 건 태현이었어요. 할머니. 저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수도 자리에서 급히 일어났어요. 엄마, 오셨어요? 아프다 하셨잖아요. 아니, 나는 괜찮았지. 내가 그날 저녁이 취소됐다고 했잖니. 다영이가 아프다면서. 다영이는 당황한 얼굴로 말했어요. 아, 아침에 좀 나아졌어요. 기적이네요. 저는 조용히 대답했어요. 이렇게 건강한 얼굴들이 많은데 취소된 모임이라니. 방 안은 다시 침묵에 빠졌습니다. 준호 씨가 제 옆에 빈 자리를 당겨주었고 저는 천천히 앉아 손을 모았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를 망치러 온 건 아닙니다. 다만 직접 제 눈으로 보고 싶었습니다. 혹시나 단순한 실수였나 싶었지만 아니었군요. 일부러였네요. 다은아. 다은이가 무슨 말을 하려는 듯 입을 열었지만 저는 손을 들어 조용히 막았습니다. 지금은 제가 말할 차례예요. 가방에서 하얀 봉투를 꺼내 조심스럽게 테이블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혹시 몰라 몇 가지를 챙겨왔어요. 민수의 눈이 봉투로 향하며 불안한 기색이 스쳤습니다. 저는 첫 번째 서류를 밀며 말했어요. 이건 삼 일 전에 집을 매매한 확인서예요. 그토록 둘이 서명하라고 조르던 그 집. 이제는 두 아이를 둔 젊은 부부에게 넘어갔어요.
그 집은 다시 숨을 쉬게 될 거예요. 다은이의 입에서 가쁜 숨이 새어나왔고 민수는 입을 다물지 못한 채 말이 막힌 얼굴이었어요. 그리고 이건 두 번째 서류를 꺼내며 말을 이었습니다. 기부 확인서예요. 매매금 거의 오천만 원, 그 돈은 전부 동산마을 공공도서관에 기부했어요. 새로 생기는 아동 도서관의 이름은 내 아버지 하기현 기념관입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그 도서관을 아꼈는지 너희도 기억하겠죠. 누군가 젓가락을 떨어뜨리는 소리가 들렸고 태현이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저를 바라봤습니다. 할머니. 아직 끝나지 않았단다. 저는 부드럽게 말하며 마지막 서류를 꺼냈습니다. 이건 내 유언장이에요. 남은 적금과 물건들 모두 태현이에게 갑니다. 이 자리에 앉은 사람 중 유일하게 날 필요해서가 아니라 날 만나고 싶어서 찾아온 아이니까. 민수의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고 다은이는 테이블보만 바라봤으며 다영이는 금방이라도 올 듯한 눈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저는 천천히 모두를 둘러봤습니다. 화도 원망도 아닌 선명한 눈빛으로. 여러분은 저 없이도 잘 노는 자리를 원했죠. 잘 됐네요. 그런데 이제 진실도 함께 갖게 됐어요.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할지는 여러분 몫이에요. 잠시 누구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식당 건너편에서 누군가 수저를 놓는 소리마저 들릴 정도였죠. 민수는 뭔가 말하려 했지만 입만 벙긋일 뿐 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은이는 유리잔 속에서 현실 도피라도 찾으려는 듯 빤히 바라보고 있었고 다영이는 제 눈을 피했습니다. 오직 태현이만이 저를 똑바로 바라봤어요. 할머니. 전 진짜 몰랐어요. 정말 초대한 줄 알았어요. 알고 있어, 태현아. 저는 손을 뻗어 그의 손 위에 살며시 올렸습니다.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그제야 민수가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우리 얘기 좀 해야 해요. 여기 말고 따로 나가서. 아니, 저는 단호히 말했죠. 너희 말은 충분히 들었어. 거짓말도 진실도 다 내 눈으로 확인했으니까. 더 이상 말이 필요한 게 아니야. 난 이제 존중이 필요해. 다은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엄마, 그런 뜻은 아니었어요.
상처 주려던 게 아니라. 근데 너희는 상처를 줬고 난 그걸 너무 오래 참아왔지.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원피스를 매만졌습니다. 그 순간 어깨가 쫙 펴졌어요. 키가 커졌다는 뜻이 아니라 제 자신을 더 이상 작게 느끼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덕분에 알게 됐어요. 사랑이란 건 편할 때만 유지되는 게 아니란 걸, 그리고 저도 배운 게 있어요. 존엄 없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라 의존이라는 걸. 난 이제 의존하지 않을 거예요. 태현이가 일어나 저를 배웅하려 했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괜찮아, 태현아. 넌 이 자리에 있을 자격이 있어. 즐겨. 오늘 밤은 내 몫이야. 저는 로비 쪽에 조용히 서 있던 강준호 씨를 향해 미소 지었습니다. 혹시 택시 다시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이미 불러놨습니다. 그가 다가오며 잔잔하게 웃었어요. 밖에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등을 돌려 걸어 나갈 때 뒤에서 흐르던 정적은 어떤 말보다 더 많은 걸 말해주고 있었지요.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저는 누군가의 인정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누가 날 선택해주길 바라지도 않았고요. 이번엔 제가 저를 선택했고 드디어 자유로워졌어요. 그날 밤 이후로 석 달이 흘렀습니다. 제 새 아파트 삼 층 창밖으로는 봄 햇살이 부드럽게 비추고 동산마을 광장은 다시 생기를 되찾고 있어요. 아이들은 잔디밭을 뛰놀고 연인들은 분수대 앞을 지나 손을 맞잡고 걷습니다. 맞은편에는 제 남편 이름을 단 새 도서관이 우뚝 서 있죠. 요즘 제 삶은 작고 단순하지만 훨씬 가벼워요. 일주일에 세 번, 아침마다 도서관에 자원봉사를 나갑니다. 유아들에게 동화책을 읽어주고 초등학생이 첫 소설을 고를 때 옆에서 조언도 해주고 가끔은 방황하는 청소년 이야기를 그저 조용히 들어주기도 합니다. 그곳에선 제가 무엇을 가졌는지, 무엇을 남겼는지는 아무도 묻지 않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의 저를 봐줄 뿐이죠. 민수는 요즘 가끔 전화를 합니다. 처음엔 매일 하다가 지금은 며칠에 한 번씩. 목소리가 예전보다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다은이는 한 번 찾아와 꽃다발을 내밀고 같이 차를 마시고 갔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하죠. 지금의 저는 예전보다 훨씬 단단하고 자유로우니까요. 그날 다은이는 별말 없이 제 아파트를 둘러보기만 했어요. 마치 제가 어떻게 그들 없이 이 삶을 일궈냈는지 이해하려는 눈빛이었죠. 저는 그 아이들을 밀어내진 않아요.
하지만 이제 쉽게 드리진도 않아요. 신뢰란 더 이상 제게 당연한 게 아닙니다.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얻을 수 있는 것, 그게 지금의 저예요. 돈은 이제 없어요. 기부는 이미 완료됐고 계약도 모두 끝났죠. 이제 그들이 쫓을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남은 건 엄마인 저. 정말 저를 원한다면 말이에요. 그리고 준호 씨는 어느새 친구 같은 존재가 되었어요. 조용한 오후면 도서관에 들러 차이 한 잔과 식당에서 있었던 소소한 이야기를 건넵니다. 지역 극장에 두 번이나 같이 다녀왔고 한 번은 여동생과의 저녁 식사에도 초대해줬죠. 그 이상은 없어요. 그냥 동반자. 수년 만에 처음으로 제 삶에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누군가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어요. 단지 제 곁에 있고 싶어 하는 사람을요. 창가에 앉아 차를 마시고 있는데 봄바람이 자스민 향기를 스쳐 보냅니다. 새로 피어나는 인생의 냄새 같았어요. 모든 이별이 쓰라린 건 아닙니다. 어떤 이별은 단지 다음 장을 넘기기 위한 마지막 문장이 될 뿐이니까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제 이야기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날이에요. 세 시 정각, 태현이가 문 앞에 도착했죠. 넥타이는 살짝 삐뚤었고 손에는 길가에서 급히 사온 백합꽃 한 다발이 들려 있었어요. 할머니, 준비됐어요? 오늘은 할머니가 주인공이에요. 그렇게 큰 일은 아니야. 제가 웃으며 말했죠. 네이비 블루색 원피스를 매만지며 그날 밤 입었던 바로 그 옷이었어요. 그냥 리본 하나, 명판 하나 붙이는 거지 뭐. 아니요, 태현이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그 이상이에요. 그건 유산이에요. 도서관에 도착하니 이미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시장님은 악수하느라 바빴고 자원봉사자들은 의자를 정리하고 레모네이드를 나눠주고 있었어요. 이웃들, 학생들, 사서 선생님들, 그리고 요즘 제가 책을 읽어주는 아이들의 부모님까지 익숙한 얼굴들이 가득했습니다. 입구 옆엔 천으로 덮인 황금빛 명판이 놓여 있었어요. 하기현 아동관. 도서관 관장인 박은정 선생님이 손을 흔들며 반겼습니다. 이연자 어르신. 모두 기다리고 있었어요. 행사는 간단한 연설로 시작됐습니다.
시장은 공동체 정신을 말했고 박 선생님은 꿈과 나눔을 이야기했지요. 그리고 마침내 저를 단상 위로 부르셨습니다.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이 공간은 제 남편 하기현을 기리는 자리입니다. 그 사람은 이야기가 가진 마법을 믿었고 교육의 힘을 믿었어요. 아무리 피곤해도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던 사람이었고 한 권의 책이 한 아이의 삶을 바꿀 수 있다고 믿었지요. 관중을 둘러보다 뒤편에 선 민수와 다은이를 봤습니다. 다은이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고 민수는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곳이 아이들이 배우고 상상하고 자라나는 쉼터가 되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우리가 무엇을 가졌는가로 측정되는 게 아니라 무엇을 나누었는가로 남겨지기 때문입니다. 박수가 쏟아졌고 태현이와 함께 리본을 잘랐습니다. 사진기 셔터 소리, 명판을 덮은 천이 벗겨지고 햇빛 아래 남편의 이름이 반짝였습니다. 사람들이 흩어질 무렵 준호 씨가 제 곁에 와 레모네이드 두 잔을 건넸어요. 새로운 시작을 위하여. 그리고 나 자신을 선택한 삶을 위하여 제가 답했습니다. 그게 바로 지금의 저예요. 앞으로 어떤 일이 기다릴지는 모르겠어요. 민수와 다은이가 언젠가 제 마음을 이해해줄지도 모르죠. 하지만 이제 더는 기다리지 않아요. 누구의 이해도, 용서도, 선택도 기다리지 않아요. 이 인생은 이제 제 것이고, 저는 남은 마지막 장까지 제 방식대로 살아갈 겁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움직였다면 좋아요와 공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때론 가장 용기 있는 선택은 뒤돌아서 새로운 한 걸음을 내딛는 것일지 모릅니다.